코로나19로 문을 닫았던 전통 5일장들이 하나둘 재개장하고 있습니다. 대표 5일장인 정선 아리랑시장엔 상인들과 손님들, 관광객들이 몰려나와 오랜만에 활기를 띠었습니다. 김인성 기자입니다.
코로나19 확산으로 지난 2월 말부터 문을 닫았던 정선 아리랑시장. 두 달간의 공백을 깨고 민속 5일장이 열렸습니다. 제철을 맞은 산나물부터 여러 종류의 생선이며 다양한 먹을거리들이 가득합니다. 두 달 가까운 시간이 지나 5일장이 재개장하면서 시장은 모처럼 활기를 띠었습니다. 물건을 파는 상인들이나 사는 사람들이나 오랜만에 웃음꽃이 활짝 폈습니다.
고기 사고 <laughs> 뭐 나물도 좀 사고 그래 가져왔어요. 기분이 아주 확 날아간 것 같아.
휴장 기간 동안 일하는 아주머니들을 쉬게 할 수밖에 없었던 한 식당도 활기를 되찾았습니다.
삶의 활력은 있는 것 같으죠, 뭐. <laughs> 요즘에 뭐 워낙 사람이 없었는데 손님이 없어갖고 알바를 못 붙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알바도 이제는 하나씩 조금씩 이제 늘려가려고요.
늘 사람 북적이던 시장에서 일해온 상인들도 오랜만에 사람들이 몰리는 것이 신기할 정도입니다.
앞으로 좀 조금 나아지겠지요. 아무래도. 또 장날로는 또 이렇게 사람들이 오니까 참 보는 눈도 즐겁고 <laughs> 좋습니다.
정선군은 다음 달 2일 5일장부터는 시장 내 아리랑 공연도 시작할 예정입니다. 또 정선 아리랑 시장과 함께 임계 사통팔달 시장과 고한 구공탄 시장도 정상 운영합니다. 코로나19 사태가 잦아들면서 지역의 시장들도 정상을 되찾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.